김동연 경기도지사가 지난 오일 밤 천공기 전도사고가 발생한 용인시 기흥구 서촌동 인덕원 동탄 복선전철 공사 현장을 찾아 사고 수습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육 일 오전 열한 시 반경 현장을 찾은 김동연 지사는 다행스럽게도 인명피해가 없었다. 사고 수습을 위해서 애써주신 관리사무소, 용인시 소방대원 여러분과 대피에 협조해주신 주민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린다면서 최대한 신속한 정밀안전점검을 해서 주민 여러분들께서 안전하게 일상에 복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김 지사는 오 일 있었던 대통령 주재 전국 안전점검 회의 소식을 전하면서 취임 다음 날 바로 안전점검을 하면서 새 정부가 국민의 생명과 재산안전 확보에 가장 최우선을 둔다고 하는 옳은 방향을 제시했다며 경기도도 그 방향에 맞춰 도민들의 생명과 안전보호를 최우선에 두겠다라고 덧붙였습니다. 현장을 둘러보고 수습 상황을 보고받은 김 지사는 도 안전관리실장 등 관계자들에게 이번 사고와 같은 건설기계의 비작업 상황 안전관리에 대한 규정을 점검하고 필요한 지침을 수립 보완하라고 지시했습니다. 팍스경제티비였습니다.